이번 영상에서는 암호메일과 승인메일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암호메일과 승인메일은 하이웍스 상품에 보안메일 옵션이 추가된 경우에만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현재 보안메일 상품을 이용하고 있지 않다면 타입 변경을 통해 보안메일 기능을 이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암호메일과 승인메일의 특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암호메일은 메일 열람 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발송 조건에 따라 암호메일 발송 여부를 선택할 수 있으며 발송 후에는 상대방에게 메일이 아닌 다른 수단으로 암호를 전달해야 합니다. 승인 메일은 메일 발송 시 승인자의 결제 과정을 거쳐 발송되는 방식입니다. 해당 기능을 이용하면 기업의 정보 유출과 비업무용 메일 발송으로 인한 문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승인 메일도 암호 메일처럼 발송 조건에 따라 승인 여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단 이 두 가지 기능을 이용하려면 POP3 SMTP 기능은 사용할 수 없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먼저 암호 메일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전용 오피스에 로그인한 후 오피스 관리를 클릭하고 좌측의 보안 메일, 암호 및 승인 메일 설정을 클릭합니다. 암호 메일 설정을 클릭하고 원하는 암호 메일 사용 조건을 선택한 후 저장을 클릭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설정된 암호 메일을 활용하여 메일을 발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오피스 화면에서 메일을 클릭하고 하단의 환경 설정, 암호 메일 설정을 클릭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열람 비밀번호, 열람 횟수, 유효기간 등을 설정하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암호 메일을 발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 메일 조건에 해당하는 파일을 첨부하여 보내기를 클릭하고 보안 메일에 대한 열람 정보 팝업이 나타나면 다시 한번 보내기를 클릭하여 메일을 발송합니다. 메일을 받은 수신자는 본문의 링크를 클릭하여 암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하면 메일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승인 메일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안 메일 메뉴에서 승인 메일 설정을 클릭하고 원하는 승인 메일 사용 조건을 선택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담당자 부재 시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승인 설정 및 승인 대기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됐다면 다음을 클릭합니다. 다음 승인자 지정 단계에서는 특정 사용자의 승인자를 별도로 설정하거나 여러 명의 승인 요청자를 선택하여 일괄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등록 후 다음을 클릭하면 승인 메일 기본 설정이 완료됩니다. 만약 별도의 승인 없이 수시로 메일을 보내야 하는 거래처가 있을 경우 자동 승인 거래처로 등록하면 승인자의 확인 없이도 메일을 발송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승인 메일이 발송되는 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승인 메일 조건에 해당하는 파일을 첨부하여 보내기를 클릭하면 승인 메일 안내 팝업에서 승인 요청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신청과 함께 승인자의 메일로 승인 요청 메일이 수신되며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상단의 승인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종 승인을 완료하면 메일이 정상적으로 발송됩니다.